여기면 내가 판자를 안 맞게 신경 쓸 수 있어. 아마도. 젠장. 자신이 없어져. 자신이 없어진다. 어, 뭐 있어? 의외인데? 아, 일 타만 줘라. 일 타만 줘라.
응.
아, 너무 멀리 갔다. 발전기 가야겠다. 어디 가셨죠? 아이씨, 딴 데 갔네? 이러면 조금, 아, 안녕? 일 타만 주세요. 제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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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일 타. 아, 이 타 때릴 수 있을까, 내가? 아, 씨부레, 진짜. 아, 판자 안 맞았으면 됐어. 판자 좀 빼다가 능력타를 때리고 싶었는데 이러면 그냥 잡아야겠네? 아니면은 딴 애 쫓던가. 죽어라!
Do you actually think you could defeat me?
오케이. 오케이, 힐을 하고 있다. 안녕.
어, 너 약화 먹었다.
안녕. 헬타. 슛. 오케이. 꺼져. 이 타.
네가 먹었냐, 약화를?
아, 짝집은 돌고 싶지 않은데.
먹을 수가 별로 없는데.
바깥으로 갔네, 짝집 바깥. 능력타 때리고 싶은데, 건강에서. 일 타. 이 타. 늦었죠? 하, 욕심내지 말자. 한 돌담 판자잖아. 아, 내리는 거 기다릴걸. 그냥 급하게 할 필요 없었는데. 오케이, 안 맞았고. 얘도 기다렸다가 능력 다 때리면 좀 개꿀일 것 같은데. 슛! 일 타.
이 타,
하리케인 보이면 잡아야겠다. 버리다.
삼 타, 사 타, 다시 재활용, 오 타, 육 타, 칠 타,
얘 한 대만.
팔 타, 구 타 슛!
오케이, 한 명 아웃.
<laughs> 나이스.
얘 바꿔요, 그냥.
저쪽에, 출구 쪽에 발전이 두 개 많이 돌아가서
하나 때려야 돼요?
녹색 약초 먹고, 나이스. 발전기 발로 차고,
아이고.
죽어라! <laughs> 아, 제발 퀘스트 좀 깨주세요. 핵심 기억 왜 안 깨지는데. 엘오디. 어, 발전기 많이 돌았네?
못 넘지 않아, 이제.
어리석군. 어, 발자국이다. 안녕? 일로 올래? 나에게 일 타를 주든지 사망을 주든지 둘 중 하나를 해. 일 타 슛! 아, 둘 다 뭔데? 아, 아쉽다. 한 자만 아니었으면. 환자 안 맞게 조심하고. 능력타만 때리고 저기로 가고 싶은데, 사람 많은 쪽으로. 아, 멀리 가가지고 그냥 얘 잡아야겠는데. 일 타 때리고. 너무 멀다. 이 타는 못 때리겠다. 그냥 위협만 주고. 발전기 발로 차고.
오케이. 여기에 두 명. 안녕. 엘로디. 너 최소 한 번은 걸려 있었잖아. 그치? 옳지. 일 타 주라. 일 타 주고, 발전기 맞고, 능력이 안 돼, 시간이. 옳지. 다시 발전기 쪽 가고. 그렇지, 돌리고 있지. 야, 세이브 일 타만 줘라. 주세요. 아이고. 어, 저기 스프레이. 두 명이네, 여기? 아닌가? 얘가 니아가, 메, 메그가 스프레이 쓰고 여기 간 건가? 내려. 내리라고. 난 너의 능력을 찍을 거란다. 안녕. 뭐 어디서 땡깡이야? 음, 이상하다. 뒤에였나, 그냥? 케, 테이블, 캐비넷. 야, 그만 돌려, 자식들아. 그만 돌리라고. 여기 세 명이네. 일 타만 줘라. 일 타만 줘.
어딜 가?
일 타만 주세요. 돌담 판자 없잖아요, 그쵸? 일 타. 아, 네, 없네? 나 너 죽여야 되는데?
예측샷.
안녕? 한 널 죽일 거란다. 왜냐면 아무도 본능에 뜨지 않았거든. 음, 막혔잖아. 그치? 왜 안 막혀? 개 같은 거. 세 번 넘었잖아요.
아니?
환자 없는 쪽으로 몰아야 돼. 돌담 판자 막혔다고요.
아, 투탄 때문에 샹 안 해.
따세.
그,
나이스 막걸리였고.
여기 발자국이 찍혔는데, 음, 걔 막걸리?
응.
안녕. 이걸 장판을 안 쓴다고? 죽어라.
응, 좋아야지.
아, 아쉽네. 아, 정찰대 진짜. 개빡쳐.
돌아간 적이 너무 있나?
아, 그만 돌려. 개 같은 거.
캐비넷에서 사람 발견할 때 엄지손가락 든다네요. 웨스퍼.
네.
네.
처음 봤어요.
히히, 넌 죽는다. 죽는다고, 자식아. 어, 즉처할 수 있네. <laughs> 선글라스 날려볼래?
분명히 선글라스가 멀리 날아갔잖아요? 그럼 그걸 특수로
네.